네, 반갑습니다. 상덕입니다. 이번에 폰타인의 첫 번째 픽업 배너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오성으로는 공식방송에서 나온 것처럼 리니와 야란이 나오고 사성으로는 리넷과 바바라, 베넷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 사성 캐릭터 라인업이 좀 아이러니한 것이 리넷, 바바라, 베넷 한정 이벤트까지 포함하면 전부 배포로 얻을 수 있는 캐릭터들입니다. 우선 사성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바라는 수메르와 함께 찾아온 풀 속성 덕분에 개화라든지 만개 또는 감전 파티에 사용되는 등 물 법구라는 포지션 덕분에 어느정도 사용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더 좋은 캐릭터들이 많기도 하고 초반 배포로도 얻을 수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크게 픽업 배너에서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다음은 베넷입니다. 베넷 같은 경우에는 원소 폭발, 아름다운 여정이 메인인 캐릭터인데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하이면은 치유를 해주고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공격력 버프를 줍니다. 이 버프 자체가 에이치피 제한을 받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이 단점으로 꼽히긴 했는데 일돌 모험 동경을 찍어주면 이런 에이치피 제한이 사라지고 힐과 버프를 동시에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일돌을 보통 추천하는데 이번 이벤트, 폰타인 장난감 이벤트를 통해서 베넷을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이번 픽업에서 베넷을 명함만 가져가신다면 일돌까지 쉽사리 갈 수 있습니다. 베넷의 경우 풀 속성 파티가 나오면서 어느정도 다른 캐릭터로 대체가 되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베넷의 버프는 강력한 편이고 베넷을 기용하는 조합의 위력이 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일돌 베넷을 장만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리넷입니다. 리넷 같은 경우에는 리니와 달리 공개된 정보가 정말 극한으로 없기 때문에 성능에 대해서 그리 많이 다룰 수는 없습니다. 다만 초보자분들께서 레벨을 어느 정도만 올리기만 해도 리넷을 명함으로 배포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리넷 명함이 필요하다면 굳이 리넷 하나를 얻기 위해서 가차를 돌릴 필요가 없기도 하고, 공식 방송에서 공개된 스킬을 보면 원신에서 유용한 이동기를 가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초반부에 이동기가 부족한 초보자분들께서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폰타인이 열리면 폰타인으로 가는 인근 워프가 열리기도 하니까 어느정도 리넷의 초반 육성재료를 얻기에도 도움이 되겠죠. 다음은 오성인 리니입니다. 리니 같은 경우에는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는 그런 캐릭터예요. 전용 무기를 보면은 이제 같은 속성의 캐릭터를 많이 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파티원들끼리 원소 반응을 일으킨다기보다는 불속성 자체 데미지로 적을 제압하는 쪽으로 많이 갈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궁금한 건데, 이러한 데미지가 과연 현재 있는 불 딜러들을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지금 불딜러 원탑으로 말하면 거의 호두가 데미지로 많이 거론되는데 리니의 스킬을 보면 메인 딜러, on-field 메인 딜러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호두와의 비교를 피할 수는 없겠죠. 또 하나 궁금한 점은 이게 속성을 제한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한번 만나본 적이 있잖아요. 닐루라는 캐릭터가 풀 속성과 물 속성을 강제하는 캐릭터였는데 닐루의 경우에는 정말 편의성이 좋았어요. 흔히 말한 딸깍딸깍 딸깍이면은 상대가 죽어있는 그 정도의 난이도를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리니는 그런 간단한 메커니즘 아닌 강공격을 채택했기 때문에 과연 속성 제한 파티가 닐루에 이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리니에 대한 기대와 우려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야란은 사실상 이번 픽업 배너에서 가장 많이 들어갈 오성처럼 보이긴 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풀 속성 이전 파티에서 그렇고 풀 속성 이후의 파티에서 그렇고 야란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행추와 더불어서 일반 공격으로 물 속성을 묻힐 수 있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전투 스킬을 이용한 뛰어난 기동성, 효율이 좋은 돌파까지 합쳐져서 출시가 된 지 좀 지난 지금까지도 정말 많이 사랑받는 캐릭터입니다. 야란의 성능에 대해서는 크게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많은 분들께서 야란 일 도를 할지 아니면 종려를 가져갈지 이에 대한 고민을 유튜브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이에 대한 저의 생각은 내가 정말 종려를 안 쓸 것 같다 싶으면은 야란 일 돌이지만 야란 일 돌을 가져가기에는 종려에 대한 메리트가 굉장히 큽니다. 야란 일 돌 하게 되면 전투 스킬을 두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필드 타험도 좋고 전투에서도 원소 충전을 도와줄 수가 있긴 합니다. 다만 야란도 파티 범용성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이지만 종려도 그만큼 범용적으로 많이 쓰이는 쉴드 캐릭터입니다. 키라라, 레일라처럼 좋은 성능을 가진 사성 shielder들이 나오긴 했지만 종려만큼의 쉴드를 가진 캐릭터가 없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종려의 보호막이 단단하지만 지속시간이 쿨 타임보다 길기 때문에 끊임없이 보호막을 쓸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통해서 초반부터 후반까지 캐릭터의 생존을 많이 도와줄 수 있긴 합니다. 그러한 점 때문에 저는 야란 명함과 종려 명함을 추천드리긴 하지만 내가 정말 종려를 쓰는 조합을 잘 안 쓸 것 같다, 그리고 야란 쓰는 조합을 훨씬 더 많이 채용할 것 같다, 그러신 분들께서는 야란 일 돌이 좀 더 좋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픽업 배너 보고서는 많은 의아함이 들었어요. 사성 캐릭터가 세 개 나왔는데 셋 모두 한정 이벤트까지 포함해서 배포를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사실 오성을 돌리면서 사성을 얻는다는 것이 크게 손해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쉽사리 배포를 얻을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묘하게 손해를 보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는 사성 픽업 배너입니다. 저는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리니를 들어가긴 하지만 기왕 나오는 거 우리 아들내미는 이미 풀돌이고 바바라도 풀돌이니까 리넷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